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2025년 4월 28일부터 시작되는 무상유심교체 티월드 방문을 앞두고 저 역시 마음 한켠이 설레고 또 조심스러웠습니다. 평소라면 가벼운 발걸음으로 들렀을 곳이지만 이번에는 손가락 힘줄 부상이라는 뜻밖의 동행이 있었기에 한 걸음 한 걸음이 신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성남, 분당, 송파처럼 지하철역에서 쉽게 접근 가능한 매장을 찾는다면 이 글이 분명 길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무상유심교체 절차와 방문 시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SK텔레콤은 최근 불거진 보안 이슈를 계기로 2025년 4월 28일부터 전국 티월드 매장에서 무상유심교체 접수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아무 때나 발걸음을 옮기기엔 이르니 주의해야 합니다. 공식 시행일 이전에 방문하면 무상교체를 받을 수 없으니 반드시 날짜를 확인하고 움직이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손가락 부상이라는 악조건 속에서도 직접 성남 모란역 티월드점을 찾아갔던 하루가 아직도 생생합니다. 지하철역에서 불과 몇 걸음이면 도착하는 위치 덕분에 이동이 크게 힘들지 않았습니다. 입장하자마자 손 부상 사실을 말씀드리니 직원분께서 친절히 직접 유심 교체를 도와주셨습니다. 다만 신분증 제시는 저 스스로 해야 했습니다. 교체를 마친 뒤에는 바로 휴대폰의 통화 및 데이터 연결 상태를 꼼꼼히 확인해 주셔서 마음 놓고 매장을 나설 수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손이 불편하신 분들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작은 친절이 큰 안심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